네, 홍선기 다섯 개 맞추기 들어갔습니다. 오, 십 초 만에 하나 맞춘 것 같아요. 역시 쉽지 않아요. 이게 그냥 보기에는 쉽게 일 분에 한 개씩만 해도 오 분이면 다섯 개 끝날 거라 생각하는데 이 막상 해보면 정말 쉽지 않아요. 오늘 과연 다섯 개를 다 맞출 수 있는 사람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오늘 비가 와가지고 오늘 삼본 아이씨 족구장에서 개인 연습 겸 해서 페트병 맞추기를 하기로 했는데, 지금 이 친구 성기 같은 친구는 의왕 백운 경기도 대표하는, 경기도 의왕 백운을 대표하는 친구인데 역시 첫 끝발이 개끝발이었어요. 첫, 처음에 하나 맞추고 두 번째 맞추기 정말 어렵죠. 여러 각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왼발잡이인데 연타도 잘 놓고 어, 좀 자기가 원하는 부위를 잘 놓는 친구인데 파워는 없는데 그래도 기교는 있는 친구거든요. 아, 근데도 지금 이렇게 쉽지 않아요. 처음에 십 초 만에 한 개 맞춘 게 정말 어떻게 보면 운이라고 봐도 돼요. 아, 이게 나중에 오 분에 다섯 개 맞추기 할 때 족구화를 걸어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십만 원을 줘도 충분히 이유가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이거 지금 다섯 개 맞추면 만 원 상품권, 문화상품권 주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작은 액수인 것 같아요.
자, 이 분.
물론 운동, 때, 운동 때문에 하는 거긴 하지만 밖에는 지금 비 와요. 도-, 지금 이런 땅에서 운동하다가 다치기 쉬워가지고 실질적으로 서-, 선수들이 많이 안 왔어요. 선수들이 많이 왔으면 아마 더 운동을 하고 재밌게 했을 텐데 이렇게라도 해서 적은 인원으로 재밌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이제 지지 칠 때가 됐어요. 왜냐하면 삼 분 가까이 되는데 아직 한 개란 말이죠.
이 분 삼십 초.
이 끝까지 한번 해보겠다고 하면은
이 분 삼십 초?
가능하긴 하겠지만 이게 연습을 많이 하지 않으면 진짜 어려운 이벤트예요. 나름대로 진짜 이벤트라고 준비해봤는데 정말 어려워요.
자, 삼 분.
운동은 많이 될 것 같아요.
삼 분.
대신에 이걸 하기 전에 몸을 좀 많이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삼 분이 지금 넘었어요. 지금 처음에 십 초 만에 하나 맞추고 지금 이 분 오십 초 동안 한 개도 못 맞추는 거예요, 지금. 본인도 지금 웃죠. 처음에 맞은 게 자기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지금 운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의왕시 대표죠. 의왕시 대표.
자, 삼 분 삼십 초. 자, 이대로 끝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대로 끝날 것 같아요.
초를 재고 있는 유, 윤율 선수. 오늘도 열심히 미용실에서 머리 자르고 와서 <laughs> 또 친구, 친구 또 놀리고 있네요.
자, 의왕 어디 팀이죠? 어디 팀?
어, 여기서 훈이 형님, 안양을 대표하는 공격수입니다. 내년에 사십 대인데, 아, 엄청난 파워력을 갖고 있어요. 안양엔 이렇게 인재들이 많아요. 대신에 이제 수비와 세터들이 좀 열정이 있어야 되는데 같이 따라와 줬으면 좋겠어요.
자, 남은 시간 일 분.
이런 킬러들 너무 아까워요.
뭐야, 저쪽도 해봐.
진짜 쉽지 않아요, 이게.
자, 어디 팀이에요?
계속 놀리죠.
네, 이거 아니죠.
정확히 십 초에 맞춰놓고 사 분이 십 초 동안 한 개를 못 맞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어려운 거예요, 진짜 이게.
사 분 삼십 초.
오 분은 채웠으면 좋겠어요, 웬만하면.
자, 사 분 오십 초. 자, 나머지 십 초.
지구력도 운동의 하나니까 어쨌든 오 분은 꼭 채웠으면 좋겠어요.
오 초. 마지막.
오 분 동안 몇 개 찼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지금 백 개 정도는 찬 것 같은데 백 개 이상 찼나?
자, 땡.
탈락!
자, 오 분 삼 초.
네, 한 개 맞추고 탈락했습니다.
네.
근데 십 초 만에 맞췄어요, 한 개를. 백. 아, 이거.